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방송은 녹명에서 배려의 덕목을 본받아야 한다란 제목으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녹명에서 한자 녹은 사슴 녹자이고 명은 울명자입니다. 즉 사슴의 울음에서 배려의 덕목을 본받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존중과 배려는 우리가 사회적으로 성숙하고 존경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 꼭 갖춰야 할 덕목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돕는 사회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특히 배려는 다른 사람을 생각하고 그들을 돕는 행동을 말합니다. 우리는 서로를 배려하는 태도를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공감하고 그들을 위해 도움을 주는 것은 배려의 표현입니다. 또한 예의와 매너를 갖추고 다른 사람의 편의를 생각하는 행동도 배려의 일환입니다. 배려는 우리가 사회적으로 더 나은 관계를 형성하고 상호 간의 신뢰와 협력을 증진시키는 데에 큰 역할을 합니다. 사슴은 돌아다니다 먹이를 발견하면 먼저 목 놓아 웁니다. 먹이를 발견한 사슴이 다른 배고픈 동료 사슴들을 불러 먹이를 나눠 먹기 위해 내는 울음소리를 녹명이라고 합니다. 수많은 동물 중에서 사슴만이 먹이를 발견하면 함께 먹자고 동료를 부르기 위해 운다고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 울음소리를 여러분들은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여느 짐승들은 먹이를 발견하면 혼자 먹고 남는 것을 숨기기 급급한데 사슴은 오히려 울음소리를 높여 함께 나눈다는 것입니다. 녹명은 중국의 시경에도 등장합니다. 사슴 무리가 평화롭게 울며 풀을 뜯는 풍경을 어진 신하들과 임금이 함께 어울리는 것에 비유를 했습니다. 녹명은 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살고자 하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날 재벌가 자녀들의 유산 상속 문제로 법정 다툼도 많이 보아왔습니다. 정치권에서도 서로 서로를 죽여 권력을 독차지하려는 싸움도 많이 보아왔습니다.
나의 이익을 위해서는 너를 이겨 넘어서야 하고 내가 성공하기 위해 너를 밟고 올라서야 하는 현실들을 많이 보아왔습니다. 어찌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울 수 있겠습니까? 학창시절에 공부를 월등히 잘할수록 또한 더 많이 배울수록 차지하고자 하는 욕심도 비례해서 커지는 것 같습니다. 옥스퍼드대 교수를 역임한 동물행동학자인 리처드 도킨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남을 먼저 배려하고 보호하면 그 남이 결국 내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서로를 지켜주고 함께 협력하는 것은 내 몸속의 유전자를 잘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약육강식으로 이긴 유전자만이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상부상조를 한 부류가 더 우수한 형태로 살아남는다는 게 도킨스의 주장입니다. 결국 이기심보다 이타심, 내가 잘 살기 위해 남을 도와야 모두가 잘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입니다. 교수 시절 학생들에게도 수업을 듣는 태도와 왜 집중을 해야 되는지 필기에만 빠지지 말고 강사와 함께 눈을 마주치면서 충분히 사유하라고 조언을 합니다. 나는 이런 그의 지적인 태도와 자세에 공감을 합니다. 나폴레옹이 어렸을 때 어머니 레티티아는 나폴레옹을 크게 야단을 쳤습니다. 식탁에 놓아둔 과일을 허락도 없이 먹어버렸다는 것입니다. 나폴레옹은 아니라고 말을 하였지만 어머니는 오히려 거짓말까지 한다고 방에 가두어 버리기까지 했습니다. 나폴레옹은 말없이 이틀이나 갇혀 있었고 이틀 후에 그 과일은 나폴레옹의 여동생이 먹었다는 것도 밝혀졌습니다. 어머니는 억울하게 벌을 받은 나폴레옹이 애처로웠습니다. 넌 동생이 과일을 먹은 것을 몰랐니? 알고 있었어요. 그럼 빨리 동생이 먹었다고 말을 했어야지. 그러면 동생이 야단을 맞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대신 벌을 받기로 한 거예요. 어머니는 그런 나폴레옹을 말없이 꼭 껴안아 주셨습니다. 산다고 하는 것은 억울한 일을 당할 때도 많고 때론 손해보는 일도 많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어찌 세상을 혼자서만 살 수 있겠습니까? 누군가를 위해 내가 조금 더 손해를 보고 내가 조금 더 수고를 할 수 있을 때 삶은 보다 더 아름다워질 수 있습니다.
맹자의 핵심 사상 중에 사단이 있는데 여기서 단은 한자로 바르다, 곧다, 진실하다는 뜻입니다. 단이라는 것은 식물이 처음 나오는 부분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즉 모든 사상의 시작이 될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맹자의 사단은 사람은 본성으로 네 가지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첫째, 남을 불쌍히 여기는 측은지심, 둘째, 자신의 옳지 못한 행실을 부끄러워하고 남의 옳지 못한 행실을 미워하는 수오지심, 셋째, 겸손하여 타인에게 양보하는 마음인 사양지심, 네 번째로 잘잘못을 분별할 줄 아는 시비지심입니다. 끝으로 나라의 흥망을 좌우하는 법조인과 국회의원 및 고위공직자 여러분들에게 간곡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맹자의 본성 네 가지 마음을 또다시 읽으시고 가슴에 새겨 나라 일을 할 때마다 기독교인이 주기도문으로 항상 기도하듯이 맹자의 사단을 생각하시고 나라 일을 결정하십시오. 이 방송은 공직자들이 모두 듣게 널리 퍼뜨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인성교육 시간은 즐거운 시간, 서로 서로 주고받는 소통의 시간, 정직하고 바른 예절 습관화되면 대한민국 국민 모두 행복이 온다. 인사하고 칭찬은 감사한 시간, 서로 서로 존중하는 협력의 시간, 웃음으로 배려하며 책임 다하는 우리나라 국민 모두 행복이 온다.